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역사회 간호 담당하고 있는 김영입니다. 목소리가 이래서 정말 죄송합니다. 몸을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이게 참. 자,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제 들어가기 전에 잠깐만 잔소리 조금 하고 그 다음에 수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역사회 간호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간호과정인 건 아시죠? 그쵸? 간호과정이 보통 여섯 문제, 어떤 때는 여덟 문제까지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간호과정을 무조건 공부해야 되겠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우리 간호과정 순서 기억하시나요? 제일 처음이 사정, 사정. 자, 사정했으면 두 번째는 진단을 내려야 돼요. 맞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였죠? 자, 그리고 나면 계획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이 수행을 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이 예, 평가를 하는 거죠. 이 중에서 시험 문제 제일 많이 나오는 거는 사정도 나오고 진단도 나오고 계획도 나오고 평가 쪽도 나옵니다. 수행 쪽은 가끔 가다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것만 딸랑 외우면 절대로 안 된다 그랬죠. 그죠? 사정 안에 뭐가 들어가죠? 맨 처음이 자료 수집. 자, 그래서 문제는 자료 수집 과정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자료 수집 과정. 그래서 요거는 당연히 외워두셔야 되고, 요거는 나중에 이제 문제 풀이할 때도 제가 하긴 하겠습니다. 자, 자료를 수집하면 그 다음에 자료를 분석하게 되죠. 자, 분석, 아, 그러니까 자료 수집에서는 일 차 자료, 이 차 자료, 요런 게 나옵니다. 그렇죠? 직접 자료, 간접 자료. 그리고 분석하는 과정이 시험 문제에 나온다는 거죠. 분석하는 과정. 그래서 다섯 단계가 있는데 요것도 외우셔야 돼. 나중에 우리 접근에 들어갈 겁니다. 자, 그리고 나면은 무슨 문제가 만들어지냐면 건강 문제가 도출이 된다. 근데 이 건강 문제를 우리가 다 해결할 수는 없죠. 왜? 우린 간호사니까. 그래서 간호사가 할 수 있는 문제만을 뽑아. 거기서부터가 진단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간호 문제가 도출이 되는 거죠. 혹시 기억나세요? 건강 문제에서 간호 문제를 도출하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 각종 법규 지침서를 확인한다. 그래서 법으로 들어가는 거죠. 아, 이거는 간호사가 할 일이구나. 이거는 뭐 다른 사람이 할 일이구나. 그래서 이걸 다 구분해서 간호 문제만 뽑아요. 그리고 진단 내립니다. 무슨 진단? 오마하 진단. 옳지. 기억하시네. 오마하 진단. 자, 그리고 진단 내리고 그 다음에 하는 게 우선순위 설정. 우선순위 설정. 그래서 시험 문제는 자, 요쪽 부분 나온다 그랬습니다. 요쪽 부분도 나오고 얘 나옵니다. 오마하 진단 나옵니다. 그리고 우선순위. 우선순위 하면 생각난 거 있는데 혹시 기억나세요? 영어로 되어 있는 거.
그렇지, 비피알에스 방식. 네, 그거 시험 문제 자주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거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계획 단계 들어가셔서 제일 처음이 목표를 설정하는 거죠. 그래서 목표 설정에 대해서도 시험 문제가 그렇게 자주 나오진 않는데 그래도 나옵니다. 그래서 목표 설정에서 기억하실 게 있을 겁니다. 관실, 관측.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스마트 원칙. 네, 들어보셨어야 돼. 예, 그거 할 거고요. 근데 목표 설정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실행 계획을 짜는 거죠. 그러니까 집행 계획이죠. 실행 계획. 그리고 나오면 평가 계획을 짜는 겁니다. 이쪽 부분은 한번 접근하긴 할 건데 그렇게 자주 나오진 않아서 일단 접근하긴 할 겁니다. 그리고 수행을 하는데 수행은 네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 혹시 기억나실려나? 수행 네 가지. 뭐가 있을까요? 진짜 혹시 그거 기억나세요? 동그라미 세 개. 기억나세요? 그렇죠? 여기에서 우리 요거 있었죠. 수행. 기억나죠? 뭐죠? 첫째가? 첫째가? 어, 기억 안 나. 머리를 쥐어 뜯고 있어요, 지금. 직접 간호 제공. 직접 간호 제공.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네, 보건교육, 상담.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행정, 행정, 관리. 그죠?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지역사회와의 연계. 요 네 개는 그냥 외우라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 왜? 시험 때 그렇게 나오거든요. 자, 뭐예요? 요게 활동이었고 그 다음에 얘네 두 개를 연결하는 게 뭐 있었죠? 뭐 있었죠? 활동이 있었고 이것도 하나 있었는데 수단이 있었잖아요. 수단. 그래서 제가 활동하고 수단을 구분하라 라는 문제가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럼 활동은 네 가지밖에 없고 나머지 몽땅 수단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요 네 개는 구구단 외우듯이 외워라 라고 했었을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평가도 시험 문제 나오는데 평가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를 평가를 포기할까 생각 중이긴 해요. 근데 아무튼 시험 문제 풀어보고 여러분들이 아, 나 포기할래 라고 하면 포기하시고 아니야, 난 그래도 할 것 같아 라고 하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여튼 간호과정이 여섯 문제 또는 여덟 문제나 나온다 라고 했고요. 그 다음으로 자주 나오는 게 역학 쪽이 좀 많이 나오죠. 역학. 역학은 정말 맞아주셔야 돼. 왜냐면 역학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깊게 들어갔고 그 다음에 계산하는 것도 제가 다 가르쳐 드렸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정말 맞아주셔야 돼. 이게 보통 다섯 문제가 나옵니다. 다섯 문제. 그죠? 요거. 어, 요거는 제가 좀 깊게 들어갈 겁니다. 그 다음으로 좀 나, 나오는 게 이론 부분이 나오는데 이론 부분이 보통 한 세 문제 또는 네 문제까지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거 틀려버릴까요? 그냥 이론 <laughs> 틀려버립시다. 그래서 이 정도는 틀려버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하긴 하겠습니다. 하긴 하는데 여러분이 선택하시면 돼. 아, 나 이론은 틀려버릴래 라고 선택하시면 돼. 근데 이 중에서 항상 나오는 애들은 꼭 제가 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거의 비슷해요. 산업, 그다음에 학교 보건, 보건교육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어쩔 수 없어. 여러분 느낌으로 그냥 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우리는 시간이 별로 안 남았어요. 그래서 항상 맞을 것만 딱 초이스 하셔야 돼. 난 이건 무조건 맞아. 근데 나머지는 그냥 틀려버리자 라고 보시면 돼. 예, 그렇게 해서 과락을 면하는 게 우리 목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셨죠? 자, 그러면 제가 요거 모의고사 문제 풀어보고 요거 제가 한번 체크해 볼 거예요. 얼마나 많이 틀리셨는지, 얼마나 많이 맞으셨는지 한번 체크해 볼 거니까 그냥 소신껏 손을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삼십육 번 들어갈게요. 자, 우리나라 오 차 헬스플랜 이공삼공 시험 문제 매번 나온 건 아시죠? 자, 헬스플랜 이공삼공의 총괄 목표로 옳은 것은 다 몇 번 하셨을까요? 이 번. 근데 목표가 두 개 있었던 거 기억하시죠? 하나가 건강형평성 제고, 또 하나가 건강수명의 연장이었었습니다. 근데 답은 이 번밖에 없죠. 그래서 답은 이 번으로 하시고, 혹시 건강수명의 연장이 건강수명이 몇 살인지 기억하세요? 칠십삼 점 삼 세. 칠십삼 점 삼 세. 유인물로 있을 겁니다. 유인물 좀 보세요. 유인물을 항상 옆에다 두고 보세요. 자, 이제 유인물로 들어갈게요. 헬스플랜 이공삼공의 총괄 목표 보이시죠? 건강수명의 연장, 건강형평성 제고. 자, 그리고 건강수명은 이천삼십 년까지 몇 살? 칠십삼 점 삼 세. 칠십삼 점 삼 세입니다. 자, 그리고 밑에 형평성 보시면 되고, 저는 기본 원칙 나올까 겁나 죽겠는데, 에이, 그냥 나오면 틀려버리긴 합시다. 그죠? 근데 그 밑에 거 좀 기억해 주셔야 돼. 특히 별표 하나짜리 보이세요? 건강생활 실천. 보이세요? 네, 그 다섯 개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 금연, 절주, 영양, 신체활동, 제일 마지막에 들어간 게 구강건강. 그래서 혹시라도 요거 물어볼까 봐 구강건강 요걸 좀 기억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가로 사 번이라고 써 있는 거 있을 겁니다. 자살 예방, 치매, 중독, 지역사회 정신건강. 뭐일 것 같아요? 정신건강관리죠. 정신건강관리. 자, 그 다음에 비감염성 질환하고 바로 옆에가 감염성 질환이 나왔을 거예요. 자, 비감염성 질환하면 대표적인 애 암, 심뇌혈관, 비만, 가로 오 번이 손상, 손상, 손상. 자, 그럼 이제 감염성 질환입니다. 자, 감염성 질환은 감염병 예방 및 관리, 가로 육 번이 감염병 위기 대비 대응. 감염병 위기 대비 대응. 우리 이론서에서는 다 배우셨습니다, 이거. 그러니까 코로나십구 같은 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기후변화성 질환, 나머지 인구 집단별 건강관리, 그 다음에 나머지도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시험 문제 요거 나오더라고요. 대표 지표요. 요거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대표 지표를 외울까 말까 고민 중이긴 하는데, 저 같으면 외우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일단 나왔던 것만 가로놓겠습니다. 자, 암 관리. 자, 암 뭘로 할까요? 암 관리. 암 발생률로 할까요? 유병률로 할까요? 발생률로 합니다. 발생률. 그럼 반면에 심뇌혈관은 유병률입니다. 고혈압 유병률, 당뇨 유병률. 그래서 암은 발생률이고 심뇌혈관은 유병률이구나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쭉 내려가셨다가, 자, 저는 영양했습니다. 영양. 자, 영양은 식품 안전성 확보 가구 분율. 식품 안전성 확보 가구 분율 했습니다. 그 다음에 노인 쪽으로 갈게요. 노인. 자, 노인은 여성이든 남성이든 주관적인 건강인지율. 주관적인 건강인지율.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했죠. 노인분들에게 스스로 건강하다고 느끼세요? 그러면 대부분 조금 좀 살, 그 좀 경제적으로 잘 사신 분들은 어, 저 고혈압 있는데 괜찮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노, 그 조금 경제적 수준이 좀 떨어지신 분들은 죽지 못해 삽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주관적인 건강을 물어봅니다. 주관적인. 그래서 주관적인 건강인지율. 자, 근로자는 자, 십 번입니다. 연간 평균 노동시간. 연간 평균 노동시간으로 대표 지표를 잡았습니다. 자, 비만, 성인 비만 발생률로 잡을까요? 유병률로 잡을까요? 유병률로 잡습니다. 유병률. 자, 그 다음에 감염병 위기 대비 대응, 제가 뜬금없이 요걸로 한다라고 했거든요. 이거 혹시 기억하시는 분 있으세요? 네, 엠엠알 완전 접종률로 봅니다. 엠엠알 완전 접종률. 자, 하여튼 조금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엉뚱한 것들이 대표지표로 나올 수 있습니다. 좀 신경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문제로 들어올게요. 삼십육 번의 답은 이 번. 자, 삼십칠 번이에요. 지역사회 간호 목표. 답은요? 삼 번이죠? 근데 삼 번은 두 개가 합쳐졌죠, 지금. 순수한 지역사회 간호 목표가 뭘까요? 여기 중에서. 삼 번 중에서, 그치, 적정 기능 수준의 향상이죠. 그렇죠? 그럼 앞에 있는 건 뭐예요? 인간의 건강을 회복, 증진, 유지하고 수명을 연장하는 거. 이건 뭔데요? 지역사회 보건의 목표죠. 그렇죠? 지역사회 보건이란 큰 카테고리가 있고 거기 안에 조그맣게 지역사회 간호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동그라미 세 개 중에서 뭘 했었었냐면 요거, 요거 지역사회 간호 목표요.
지역사회 간호 목표는 적정 기능 수준의 향상이라고 했거든요. 맞죠? 그리고 요 지역사회 간호 말고 지역사회 보건이라고 큰 카테고리가 있는데 요게 건강의 유지 증진. 여기 안에 우리 간호가 조그맣게 있다라고 표현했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역사회 보건의 목표를 위해서 우리는 뭐만 해주면 돼? 적정 기능 수준만 향상시켜주면 돼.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는 거고 이건 꼭 외워두세요. 그 다음에 삼십팔 번 우리 존 플라이 하면은 보건의료 체계를 크게 세 개로 했는데 기억하세요? 하나가 자유방형, 그 다음이 사회보장형, 그 다음이 사회주의형. 크게 세 개였었습니다. 자, 우리나라 어디 속할까요? 예, 자유방형에 속합니다. 미국도 속하고, 미국, 한국 속하고요. 사회보장형 하면 대표적인 나라 누구? 영국, 영국. 자, 사회주의형 하면은 북한 하시면 돼. 그러면 자유방형에서는 대부분 행위별 수가제, 행위별 수가제, 행위별 수가제고, 그 다음에 사회보장형에서는 인두제, 인두제. 옳지, 기억 잘하시네. 사회주의형은 봉급제, 봉급제. 자, 월급을 받죠. 봉급제. 자, 이 중에서 의료의 질이 제일 높은 데가 어딜까요? 의료의 질, 서비스가 제일 높은, 수준이 제일 높은 데. 자유방형 훨씬 되게 높아요. 그 다음으로 두 번째가 어딜까요? 사회보장형이 두 번째. 그 다음에 여기는 질적 수준이 제일 떨어진다. 그쵸? 그러면 의료의 균점이 제일 높은데. 의료의 균점이 뭐예요? 균점. 그러니까 지방이든 서울이든 다 똑같은 의료 서비스 수준이야. 예, 사회주의형. 예, 높아요. 사회보장형도 높아요. 그렇죠? 그러나 여기는 자유방형은 거의 없다. 대도시 잘 사는 데만 의료 서비스가 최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렇죠? 요거 아실